안녕하세요. 다시 엔피오입니다. 주말농장 콘텐츠로 유튜브 크리에이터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크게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주말농장에 조그만 면적의 땅을 이용하여 농사를 짓는, 지으실 분들, 앞으로도 그런 분들에게 서로 도움이 되고자 정보를 교환하는 측면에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아들이 크리에이터가 되는 게 꿈이라서 아들의 꿈을 또 이루는 데서 함께 동행한다는 측면에서 도전이니까요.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이렇게 바람 부는 날인데 멀칭을 하는 방법을, 쉽게 멀칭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람이 불 때는 혼자 작업하실 때 비닐을 미리, 미리 쫙 펴지 않고서 이렇게 롤로 되어 있는 거를 서서히 굴려가면서 흙을 올려주는 작업으로 멀칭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는 점에 비닐을 발로 이렇게 눌러서 고정시킨 다음에 흙을 떠서요. 안쪽에서 뜨는 게 좋아요. 흙을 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떠서 빈 공간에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일단은 첫 번째 고정이 되고요. 이렇게 굴려가면서 옆에 있는 흙을 떠서 올리고, 옆에 있는 흙을 떠서 올리고, 그러면 어느 정도 고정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굴립니다. 그리고 중간 정도에 다시 흙을 올리고, 이렇게 또 굴리면서 옆에 있는 흙을 떠서 올리고, 이렇게 서서히 해가면 바람이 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바람이 부는 날이거든요 오늘. 그래도 불구하고 혼자서도 이렇게 커다란 부담 없이 멀칭을 칠 수가 있거든요. 농사 잘 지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이고 참 어렵게 하신다 그렇게 이야기 하실지도 몰라요. 그러나 저희는 기계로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몸을 좀 이용해서 몸을 써서, 여기 보시면 옆에 집은 멀칭을 잘못하셔서 다 벗겨졌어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올린 다음에 뭐 칼이 없으니까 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쭉 당겨주면 일단은 혼자 섞어줘요. 드문드문 흙이 올려져 있는 나머지 공간들은 이렇게 삽으로 파서 반드시 비닐 아래쪽에 있는 흙을 이렇게 삽으로 떠서 올려주셔야 돼요. 모자랄 것 같아요. 말하자면 좀 말씀 주시고. 아, 바람이 정말 많이 부는데 시원하네.
몸살 나시겠습니다.
네. 예. 일단 어떻습니까? 저기에서부터 이렇게 예. 팽팽하게 바람이 불어도 지금 우는 소리가, 아니, 우는 모습이 없죠. 네, 이렇게 해서 혼자서도 멀칭 잘하는 방일 것 같아요. 바람 부는 날에도 불구하고 멀칭 잘 칠 수 있습니다. 도전 한번 해보시죠. 화이팅! 이상 엔피오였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힘들어요. 힘들어요. 자, 예. 감사합니다.